에어인디아 항공기 추락 직전 엔진 연료 공급이 끊겼다고 예비 보고의 내용이 밝혀졌습니다. 유월 아메다바드 공항에서 이륙한 런던행 보잉 칠팔칠이 추락해 이백육십 명이 사망한 사고의 원인이 밝혀졌습니다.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합니다.
항공기가 백팔십 노트 속도에 도달했을 때 두 엔진의 연료 차단 스위치가 일 초 간격으로 차단됐다고 합니다. 조종석 음성 녹음에는 조종사 한 명이 다른 조종사에게 왜 기수를 껐는지 묻는 소리가 들렸다고 하는데 소름입니다. 스위치는 곧 원래 위치로 돌아갔고 엔진이 재점화를 시도했지만 몇 초 후 조종사가 메이데이 메이데이를 외쳤습니다. 연료 스위치는 의도적으로 움직이도록 설계되어 실수로 꺼지는 경우는 매우 드물다고 전문가들은 말했습니다. 탑승객 이백사십이 명 중 한 명만 생존한 참혹한 사고였습니다.
이제 비행기 타기가 쉽지 않아 보이네요.
더 많은 해외 이슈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